학창 시절 나는 어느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다. 그곳은 프랜차이즈 체인점이었지만 상당히 너그러워서 휴식 시간이나 근무 중에 마음대로 커피나 음료를 만들어 마셔도 되는 곳이었다. 그렇기에 휴식 시간에는 언제나 마음대로 취향에 맞는 음료를 만들기 마련이었다. 나는 커피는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기에 언제나 여러 과일 주스를 섞어 믹스 주스를 만든 다음 차게에서 먹곤 했다. 하지만 그것은 내가 직접 만드는 것은 아니었다. 무척 상냥한 아르바이트 선배가 있어서 언제나 그 선배가 휴식 시간만 되면 힘들지? 라며 특별히 믹스 주스를 건네주곤 했다. 그것은 일부러 아침 일찍 만들어 시원하게 식혀놓은 것이었다. 그래서 정작 내가 주스를 만들어 먹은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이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우연히 일찍 출근하고 말았다. 그래서 오늘은 내가 선배한테 답례로 주스라도 만들어드리자 라고 생각해서 주방으로 향했다. 그날은 선배와 나를 빼면 아르바이트를 하는 사람이 없는 날이었기에 아침 청소도 끝났겠다 맛있는 주스라도 만들어줄 생각이었다. 그런데 부엌에서 믹서가 도는 소리가 들려왔다. 아무래도 오늘도 선배가 먼저 주스를 만들고 있는 것 같았다. 분해져서 나는 주방 창문으로 몰래 선배를 관찰하기로 했다. 그 맛있는 믹스 주스는 뭘 넣어서 만드는지 알고 싶었다. 그런데 선배는 이상한 짓을 하고 있었다. 주머니에서 필름통을 꺼내더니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을 믹서기 안에 붓고 중얼중얼 혼잣말을 하고 있었다. 그리고 몸을 쭉 내민 채 믹서를 들여다보는 선배 입으로부터 무엇인가 뚝뚝 떨어졌다. 믹서가 돈다. 뚝뚝. 여전히 믹서는 돈다. 뚝뚝. 순간 충격에 말도 나오지 않았지만 그보다 더 큰 분노를 참지 못하고 나는 주방 문을 열었다. 나는 뭐 하는 겁니까? 라고 소리쳤다. 선배는 한창 믹서기 안에 주스에 자신의 침을 흘려넣고 있었다.
아, 안녕.
나는 뭐 하시는 거냐고요? 라고 소리쳤다.
뭐, 너한테 주려고 주스 만들고 있는데.
나는 네. 무슨 소리세요? 언제나 이런 짓을 했던 겁니까? 라고 말했다. 선배는 대답이 없었다. 나는 이게 무슨 짓이에요? 그리고 뭡니까 이건? 라고 말했다. 믹서 옆에 있는 필름통을 잡자 기분 나쁜 냄새가 가볍게 감돈다. 필름통 안을 보자 색도 냄새도 영락없이 정액이었다. 선배는 잔뜩 찡그린 내 얼굴은 아랑곳 없이 쑥스럽다는 얼굴을 했다. 그리고 미안, 좋아하고 있었어. 그리고 저기, 지금 솔로지? 나랑 사귀지 않을래? 라고 말하며 싱긋 웃었다. 나는 할 말을 잃었다. 방금 전까지 그렇게 기분 나쁜 짓을 해놓고 고백이라니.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그 사람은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다. 무엇보다도 몇 달 동안이나 그놈의 체액이 들어간 주스를 마셨다는 생각에 구토보다도 현기증이 밀려왔다. 게다가 나는 남자다. 나는 그날로 아르바이트를 그만두고 그 후로 그 가게 근처도 찾아가지 않고 있다.